자, 이번에는 예, 구 단원 이 차 함수식 풀이가 다 끝났고요. 십 단원을 할 건데 그 사이에 잠깐 아까 얘기했던 근의 공식과 판별식에 대해서 유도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근의 공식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사실 이미 여기 구, 유형 구 번에 어디 있었더라? 예, 유형 삼 번. 유형 삼 번 그 설명 박스 있잖아요. 그 안에 있어요. 어. 예, 그걸 보시면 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예, 여기에서 그냥 그걸 좀 따라서 해줄까? 공통적으로. 자, 첫 번째 여기 이 차 계수를 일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어, 그 다음에 나는 한 번 해야지. C 넘기면서 이렇게 할까요? 네. 아, 약간 몇 줄 더 안 되는데 A로 나누고 그 다음에 뭐 거기까지 씁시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양변에다가 더하는 거죠. <clears throat> X제곱 플러스, 그러니까 지금 근의 공식이 만들어지는 게 x만 놔두고 다 넘기고 싶은데 여기서 더 이상 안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이제 완전 제곱식이라는 그런 예, 방식을 사용하는 거죠. 이 절반의 제곱이에요. 이거 절반이 당연히 이분의 일을 했을 때 절반이니까 이에이분의 b가 절반이에요. 그거 제곱을 양쪽에 더해주는 거죠. 마이너스 a분의 c를 뒤쪽으로 좀 보낼까요? 그래서 이거 제곱하면 사 에이 제곱분의 b 제곱이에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통분을 하고 싶으면 여기도 사 에이를 곱해야 되죠. 그죠? 예. 그러니까 사 에이를 곱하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여기가 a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이 되고요. 이쪽은 통분했을 때 사 에이 제곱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과정입니다. 일단은 뭐 그렇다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근의 공식을 완성을 하면 뿔마 루트만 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x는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데 이건 이제 제곱수라고 봐야 되죠. 이에이의 제곱이니까 루트를 씌우면 이에이가 될 테고요. 여기 이제 제곱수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루트를 씌워야죠. b의 제곱 사에이씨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에이분의 b 넘기면은 분모가 똑같아서 바로 계산이 되는 거죠. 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아유 좀 줄어. 아, 여기도 써야겠다. 따라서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x만 놔두고 다 넘긴다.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한 수를 양변에 더한다. 완전 제곱식을 만든다. 제곱근을 사용한다. x만 놔두고 넘긴다. 뭐 이렇게 되는 거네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짝수 공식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줄게요. 음. 이때 b를 이비 다시라 하면 그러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은 이비 다시의 제곱이니까 사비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약분을 하는 거죠. 이렇게 약분을 하는 거예요. 루트 안에서는 이제 사로 나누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 것만 여러분이 잘 할 수 있으면 됩니다. 네, 이 원래 공식에서 짝수 공식 끄집어내는 것도 잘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 이 부분이 이 부분이 판별식인 거죠. 아, 그러니까 그 여기가 음수면 루트 안이 음수니까 그런 게 없잖아요. 그죠? 음수면 해가 하나도 없는 거고요. 여기가 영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의미가 없으니까 해가 하나 나오는 거고요. 중근이 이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게 항상 중근이 되는 거겠죠? 여기 예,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여기가 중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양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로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짝수 공식의 판별식이에요. 짝수 공식의 판별식이야.
그렇다면 이것과 이것의 차이는, 자, 지금 이게 여기까지는 똑같은 표현이에요. 여기까지는 똑같은 표현이야. 자, 이거, 이걸 비교하시면 지금 어떻게 된 걸 알 수 있냐면 사분의 일이 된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d 기준으로는 이건 사분의 d인 거야. 그래서 짝수공식, 판별식 짝수공식을 사분의 d라고 표현을 하죠. 원래 판별식이 실제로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걸 스스로, 예. 그러니까 근의 공식 유도할 줄도 아셔야 되고요. 근의 공식 당연히 원래 공식과 짝수 공식 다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루트 안이 판별식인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그 판별식을 역시 짝수 공식까지 필요에 따라서 이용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어. 좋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